합격 무지개 특강 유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합격 일 차 제사 강은요. 유아교육과 발달 내용을 같이 공부할 거예요. 유아교육과 발달의 경우에는 어, 최소 오 점에서 최대 십 점 정도 어, 출제가 가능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유아교육과 발달의 문제 출제 경향은 일반적으로 주요 발달과 학습 관련 이론에서 출제를 하고 있고요. 어, 중핵 내용들 위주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강의에서는 어, 주요 발달 학습 이론으로 음, 전체적인 내용 안내를 해드리고, 그리고 시험에 다 출제되고 있는 용어 중심으로 전체 안내를 해드릴게요. 관련된 내용 같이 공부하시면서 키워드 단어들은 암기하시면 시험장에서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을 먼저 훑어볼까요? 어, 발달과 학습 관련 주요 이론으로는 성숙주의 이론, 그리고 정신분석 이론, 그리고 행동주의 이론, 그리고 음, 사회학습 이론, 그리고 인지발달 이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태학적 체계 이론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하는 발달과 학습에 관련 주요 이론들의 내용, 그리고 학자, 그리고 중핵 내용들의 용어들은, 중핵 용어들은 어, 시험에서 종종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잘 정리해 놓으시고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어, 성숙주의 이론부터 갈까요? 자, 오늘 필요한 볼펜이 하나 있습니다. 빨간색 펜 준비하시고 강의 중에 동그라미 해드리는 부분은 같이 동그라미 해놓으시고, 동그라미는 무조건 암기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빨간색 동그라미는 암기예요. 잊지 마십시오. 자, 발달과 학습 관련 주요 이론, 먼저 성숙주의 이론이죠. 성숙주의 이론의 대표자는 게젤을 들 수가 있어요. 자, 게젤을 들 수가 있고, 중핵 내용으로는 성숙이라는 단어, 발달의 기자를 발달의 기제를 성숙으로 어, 가정하지요. 그리고 어, 학습 준비도가 되었을 때 유아들을 지도해야 한다. 준비도라는 키워드 단어. 자, 그리고 게젤이 연구에서 만들어낸 표준 행동 목록까지 중핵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자 게젤, 중핵 내용 어, 순서대로 한번 빨간 펜 동그라미로 암기 같이 해볼까요? 관련된 이론은 성숙주의 이론입니다. 우리가 발달, 어, 유아교육과 발달에서는 이론의 명칭을 쓰는 걸 종종 출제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론의 명칭 정확하게 외워놓으시고, 대표자 게젤, 자, 그리고 발달의 기제는 성숙, 그리고 준비도가 되었을 때 아이들을 지도해야 한다. 자, 게젤이 어, 연구에서 만들어낸 네, 유아의 연령별, 발달별 어, 행동 수준을 연구해서 작성해놨죠. 표준 행동 목록입니다. 빨간 펜 동그라미 모두 다 암기해야 될 단어예요. 자, 다음으로 정신분석 이론을 살펴볼까요? 우리가 정신분석 이론에서는 프로이드와 그리고 에릭슨을 들 수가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프로이드의 중핵 내용으로 본다면 어, 프로이드는 일단 놀이를 정화 효과를 갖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놀이의 효과, 놀이의 기능은 정화 효과다. 자, 그리고 프로이드가 어, 프로이드 이론에서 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은 네, 방어기제와 방어기제와 그리고 또 하나는 불안의 유형이 되겠죠. 그래서 바, 어, 방어기제로는 네, 방어기제로는 전이, 그 다음에 퇴행, 그 다음에 고착, 고착, 그 다음에 어, 억압 하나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전이, 퇴행, 고착, 억압이 시험에 나왔던 중핵 용어고요. 자, 불안의 종류로는 신경증적 불안과 그 다음에 도덕적 불안이 시험에 나왔던 용어입니다. 자, 에릭슨으로 오면 에릭슨의 중핵 내용 단어는 우리 전공유아 시험에서는 네, 성격 발달 중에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성격 발달 이론 중에 바로 이 주도성이라는 단어가 시험에 출제가 됐죠. 그래서 프로이드 하면 구체적으로 정신분석 이론이면서 성격 발달 이론의 명칭은 심리, 그렇죠. 리비도가 어디에 머무느냐에 따라서 심리, 성적, 성격 발달 이론을 주장하고요. 자, 에릭슨은 어, 유기체가 사회적 관계에서 음, 만들어내는 사회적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 따라 성격 발달을 연구합니다. 그래서 심리, 사회적, 성격 발달 이론을 주장하죠. 자, 빨간 펜 동그라미 준비. 자, 관련된 발달학습 이론은 네, 정신분석 이론이고요. 대표자 프로이드, 프로이드의 성격 발달 이론은 심리, 성적, 성격 발달 이론. 자, 에릭슨, 에릭슨의 성격 발달 이론은 심리, 사회적 성격 발달 이론. 자, 프로이드, 어, 프로이드의 이론에서 주로 출제된 내용 중에 하나, 놀이는 정화 효과를 갖는다. 자, 방어기제 유형, 전이, 그 다음 퇴행, 그 다음 고착, 그리고 억압. 네, 하나 빠졌네요. 그죠? 네, 한 가지 추가합니다. 투사도 출제가 됐죠. 그래서 투사. 자, 정신분석 이론에서 불안의 유형 두 가지, 신경증적 불안과 신경증적 불안이죠. 신경증적 불안과 도덕적 불안. 자, 그 다음 에릭슨의 성격 발달 이론에서의 단계, 그렇죠. 주도성이라는 단계가 출제가 됐습니다. 지금 빨간 펜 동그라미 해드린 부분은 모두 다 암기를 해야 되는 단어고요. 자, 공부하는 방법을 하나 설명드리면 전체 내용 키워드 잡고 나서 해당 중핵 내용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안내 드릴게요. 자, 지금은 전체적으로 발달과 학습 관련 이론 중에서 중핵 이론, 그리고 중핵 대표자, 그리고 중핵 내용을 키워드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행동주의 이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행동주의 이론 빨간 펜 동그라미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대표자는 우리 임용시험에서 출제되고 있는 대표자는 바로 스키너입니다.
자, 스키너는 어, 조작적 조건 형성 이론을 주장하죠. 조작적 조건 형성 이론. 자, 키워드 볼까요? 행동주의의 키워드 강화를 통해서 학습을 시키고, 강화에는 정적 강화와 그리고 부적 강화가 있습니다. 자, 강화 그리고 벌을 통해서도 학습을 시키고, 자, 그리고 형성된 행동을 사, 어, 삭제하는, 소멸하는 소거에 대한 단어도 기억해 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소거 그리고 같은 말 소멸이라는 용어도 기억해 놓으세요. 자, 스키너가 주장한 행동주의의 입장, 어, 행동주의에 입각해서 행동수정 이론을 여러 가지로 제시할 수 있죠. 그래서 행동수정 기법을 제시해보면 우리 임용시험에 나왔던 행동수정 기법을 순서대로 제시해볼게요. 프리맥의 원리, 자, 상반행동, 반대되는 행동을 강화하는 상반행동 강화 원리, 상반행동 강화. 자, 그 다음에 어, 체계적으로 어, 두려운 부분을 둔감시켜서 문제 행동을 해결하는 체계적 둔감법. 자, 그 다음에 타임아웃 혹은 격리가 있죠. 타임아웃, 격리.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 임용시험에 나왔던 행동수정 기법입니다. 그래서 스키너, 자, 행동주의 이론 하면 대표자 스키너라는 학자의 명칭, 그 다음에 스키너의 이론, 조작적 조건 형성 이론. 자, 행동주의 학습의 기본 원리인 강화, 두 가지 강화, 정적 강화, 그리고 부적 강화. 자, 그리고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에 대한 체벌, 벌, 그리고 어, 조건 자극에 대해서 어, 해당되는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 소거. 자, 그 다음 행동수정 기법이에요. 자, 프리맥의 원리, 그 다음 상반행동 강화, 그리고 체계적 둔감법, 그리고 타임아웃, 그리고 한 번 정도 우리 시험에서 만났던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토큰 강화가 추가가 돼야 되겠죠. 토큰 강화까지가 우리 임용시험에서 행동주의 입장에서 행동주의 이론에서 출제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살펴볼까요? 자, 행동주의 이론의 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는 사회학습 이론이죠. 자, 사회학습 이론에서의 대표자와 중핵 내용, 그리고 인지발달 이론, 그리고 마지막 생태학적 체계 이론, 대표자와 중핵 내용을 살펴볼게요. 자, 먼저 주요 발달 학습의 이론은 반드시 빨간 펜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사회학습 이론, 인지발달 이론, 생태학적 체계 이론 쓰실 수 있도록이요. 자, 사회학습 이론의 대표자 하면 떠오르는 사람, 그렇죠. 반두라죠. 반두라. 자, 반두라입니다. 자, 반두라 하면 중핵 시험에 나오는 용어, 그렇죠. 관찰학습. 학습의 유형, 관찰학습 기억하셔야 되고, 자, 관찰학습의 과정 사 단계, 주의 집중 단계, 그 다음 기억하는 파지 단계, 그 다음 기억한 것을 재생하는 운동 재생 혹은 재생 단계, 마지막 어, 강화가 이루어질 때 행동을 수행하게 되는 동기화 단계.
자, 동기화 단계에서 우리가 또 기억해 놔야 되는 단어는 맞습니다. 강화의 유형 세 가지죠. 자기 강화, 그 다음 직접 강화, 그 다음 대리 강화. 이 세 가지의 키워드 강화의 유형도 기억해 놓으셔야 되죠. 자, 다시 한번 사회학습 이론, 어, 빨간 펜 동그라미 준비하세요. 자, 사회학습 이론, 그리고 반두라. 자, 학습의 유형은 관찰학습. 자, 주의 집중, 파지, 운동재생 혹은 재생, 동기화. 동기화에서 이루어지는 세 가지 강화의 유형, 자기 강화, 직접 강화, 대리 강화가 있습니다. 반두라의 어, 중핵 이론 내용 관련 사회학습 이론의 중핵 내용들이에요. 자, 그 다음 인지발달 이론의 대표자로 본다면 인지적 사회, 어, 인지적 구성주의 이론 혹은 인지적 상호작용주의 이론을 주장한 바로 피아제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네, 인지적 사, 어, 사회적 구성주의 이론 혹은 사회적 상호작용주의 이론을 주장하는 비고츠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달로 보면 인지 발달 이론이고요. 학습 이론으로 한다면 피아제는 인지적 구성주의 혹은 상호작용주의 이론을 주장하고 비고츠키는 사회적 구성주의 혹은 사회적 상호작용주의 이론을 주장합니다. 자, 각각의 학자들의 중핵 키워드들을 살펴보면, 자, 피어, 어, 피아제의 경우에는 우리 시험에서는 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인지발달 관련 용어들이에요. 자, 순서대로 가볼까요? 적응, 자, 도식, 동화, 그리고 조절. 자, 그리고 인지적 불일치, 자, 그리고 평형화 정도가 어, 우리 임용시험에서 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 용어들입니다. 자, 추가로 음, 피아제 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 내용을 추가해 놓으면 전조작기 유아의 사고 특성을 많이 출제하고 있죠. 전조작기 유아의 사고 특성의 키워드, 상징적 사고, 자기중심적 사고, 자, 중심화, 또 물활론적 사고, 또 전환적 추론. 대표적으로 시험에서 나오고 있는 건 상징적 사고, 자기중심적 사고, 중심화, 물활론적 사고, 전환적 추론 정도가 시험에서 다 출제가 되고 있고요. 자, 전조작기 유아의 사고 특성은 아니지만 연계해서 주로 출제하고 있는 게 보존 개념, 그 다음에 탈중심화가 어, 시험에서 나오는 중핵 용어들입니다. 자, 비고츠키로 가보면, 자, 비고츠키는 어, 피아제나 비고츠키는 이천십팔 학년도까지 거의 매년 출제되고 있는 학자들이에요. 자, 어떤 용어들이 주로 출제가 되고 있, 있을까요? 자, 비고츠키의 중핵 용어들을 정리해 볼까요? 자, 비고츠키 하면 일단 고등정신, 고등정신기능이라는 단어. 자, 그 다음 학습이 이루어지는 영역인 근접발달 영역. 자, 근접발달 영역에는 두 가지 수준을 기억해 놔야 되겠죠. 하나는 실제적 발달 수준, 또 하나는 잠재적 발달 수준을 기억해 놔야 되고요. 자, 이 근접발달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도움의 정도를 바로 비계 설정이라고 하고요. 자, 같은 의미로 해석한다면 사회적 중재라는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계 설정 그리고 사회적 중재라는 용어를 기억해 놓으시고요. 비계 설정, 사회적 중재. 비계 설정을 할 때 혹은 비계 설정을 받을 때 유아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하는 언어가 하나 있죠. 바로 혼잣말이죠. 자, 이러한 혼잣말. 자, 그리고 어 자, 이때 비계 설정을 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특성이 하나가 있어요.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서로 다른 입장에서 시작을 하지만 어, 토의나 전체적인 문제 해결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 부분에서는 합의되는, 일치되는 의견을 만들어내는 용어, 바로 상호 주관성이라는 단어를 기억해놔야 되겠죠. 상호 주관성. 그래서 다시 한번 비고츠키 정리해보면 어, 맨 앞에 부분 고등정신기능, 그 다음 근접발달 영역. 근접발달 영역은 두 가지 수준으로 어, 수준 간의 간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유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실제적 발달 수준, 그 다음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서 해결할 수 있는 잠재적 발달 수준, 그리고 이러한 근접 발달 영역에서의 도움, 성인들의 역할, 교사의 역할이 바로 비계 설정이고 다른 말로 사회적 중재라고 해석할 수가 있다. 이러한 비계 설정 과정에서 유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하는 언어가 바로 혼잣말이죠. 자, 이때 비계 설정 시에 이루어지는 상호 주관성이라는 단어도 기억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출제가 되고 되었던 학습의 유형이죠. 유아들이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협동학습, 협동학습 혹은 협력학습도 비고츠키의 키워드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제 빨간 펜 동그라미 해볼까요? 자, 피아제입니다. 인지적 상호작용주의 이론 혹은 인지적 구성주의 이론 피아제죠. 자, 적응, 도식, 동화, 조절. 자, 그리고 인지적 불일치. 자, 그리고 평형화. 자, 어, 전조작기 유아의 사고 특성, 자, 상징적 사고, 자기중심적 사고, 그리고 중심화, 물활론적 사고, 마지막 전환적 추론. 자, 전조작기 유아가 획득하지 못하는 개념, 그렇죠. 보존 개념이죠. 구체적 조작기 유아의 사고 특성, 타일 중심화, 키워드 단어들입니다. 자, 인지발달 이론가 비고츠키죠. 비고츠키의 학습 이론의 명칭은 사회적 구성주의 이론 혹은 사회적 상호작용 이론이죠. 자, 비고츠키의 이론에서 키워드는 고등정신기능, 또 근접발달 영역, 실제적 발달 수준, 잠재적 발달 수준. 자, 뒤로 와서 비계 설정. 자, 비계 설정, 사회적 중재, 상호주관성. 자, 옆으로 와서 유아 개인 혼자 해결하는 혼잣말, 함께 해결하는 협동학습 혹은 협력학습이라는 용어가 키워드입니다. 자, 외울 단어들이 상당히 많죠. 자, 마지막 우리 생태학적 체계 이론의 대표자와 중행 내용 같이 살펴볼까요? 자, 생태학적 체계 이론 맞습니다. 브론펜 브레너죠. 브론펜 브레너의 생태학적 체계 이론. 자, 브론펜 브레너는 생태학적 체계 이론을 주장을 하고요. 그리고 환경에 대해서 정의를 하죠. 환경에 대해 정의하고 또 인간 발달에 대해서도 정의를 합니다. 따라서 몇 가지의 환경 체계를 제시합니까? 다섯 가지의 환경 체계를 제시하죠. 자, 구체적으로 유아 중심에서 유아로부터 가까운 것부터 유아에게 먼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보면 가장 가운데 유아가 있고 유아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미시체계가 있죠. 자, 미시체계 간의 관계가 바로 중간체계죠. 자, 그 다음에 네, 조금 유아와 거리가 있고 부모의 직장이 대표적인 예가 되는 외체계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사회문화 전통에 해당하는 바로 거시체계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전생애적 역사적 관점의 사회문화적 환경을 의미하는 바로 시간체계, 시간차원, 시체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체계 중에 시험에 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외체계인데 어, 주의점은 골고루 출제가 되기 때문에 모든 용어들에 대한 이해. 자, 여기에서 공부할 내용은 어, 지금 다시 한번 동그라미 한 이후에 설명드릴게요. 자, 외워야 될 단어, 생태학적 체계 이론, 대표자 브론펜 브레너. 자, 체계, 환경체계 유형 다섯 가지. 미시체계, 중앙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시간체계는 같은 말, 시간차원, 시체계 같은 용어예요. 자, 외울 단어들 정리해놨죠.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네, 인지발달 이론까지. 무슨 이론부터? 네, 위로 올라가면 성숙주의 이론부터 인지발달 이론은 방금 동그라미 친 단어들, 어, 동그라미 친 용어들의 개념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돼요. 개념 중심으로 공부한다. 개념 중심으로 공부하기. 자, 단 생태학적 체계 이론의 경우에는 밑에 있는 용어들, 밑에 있는 용어들의 개념과 개념 더하기 그리고 예를 중심으로 공부해야 한다. 미시체계의 예는 어, 또래가 될 수 있고 부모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예를 추가로 공부해 놓으세요. 그래서 미시체계, 중앙체, 아, 중간체계, 그 다음에 외체계, 거시체계, 시체계는 개념, 대하, 개념 더하기 예를 함께 공부하기. 나머지 이론들의 빨간 펜 동그라미 키워드들은 개념 위주로 공부하기. 자, 그 다음 우리가 시험장에서 많이 헷갈리는 바로 피아제죠. 피아제. 피아제의 전조작기 유아 사고 특성 이 부분 개념 더하기 예를 공부하기. 개념 더하기 예. 그래서 자기중심적 사고 그러면 숨바꼭질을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요. 머리는 머리는 책상 안으로 들어가고 몸은 밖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바로 본인이 안 보이면 남들도 내가 안 보일 거야 라고 생각하는 자기중심적 사고의 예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어, 시험에 나오는 예문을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각 수험서에 있는 예문을 참고해서 읽으시면 시험장에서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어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봤던 네, 어, 성숙주의 이론이나 정신분석 이론이나 그리고 행동주의 이론, 뒤로 와서 보면 어, 사회학습 이론, 인지발달 이론, 생태학적 체계 이론에서 대부분은 여러 번의 개념 이해와 예문 이해로 읽기 위주로 공부를 하면 충분히 이해가, 어, 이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시험장에서 유난히 조금 풀기가 어려운 학자가 한 명 있어요. 바로 비고츠키예요. 어, 비고츠키의 사회적 구성주의, 사회적 상호작용주의 이론, 그리고 비고츠키의 여러 용어들이 보이죠. 자, 비고츠키만큼은 반복 읽기가 꼭 필요하다. 자, 암기가 안 돼요. 다른 학자들의 경우에는 단순 암기로도 시험 문제를 풀 수 있는 예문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비고츠키의 경우에는 반드시 반복, 알, 암, 어, 반복 읽기를 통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해당되는 용어들의 개념이나 그리고 예문들을 반복 읽기에서 충분히 이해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제사 장 유아교육과 발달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어요. 자, 유아교육과 발달은 말씀드린 것처럼 오 점에서 십 점 정도가 출제가 되는데요. 방금 앞에서 우리가 함께 공부했던 내용들 중심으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 펜 동그라미 한 단어들은 암기, 그리고 공부법은 개념 이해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사 강에서는 우리가 유아교육과 발달만큼이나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유아교육과 놀이로 만날게요. 어, 사 강 오시기 전까지 일, 이, 삼 강, 특히 이 강과 삼 강, 유아교육 사상사 그리고 유아교육과 발달 반복 복습하실 걸 추천해드립니다. 자, 합격 무지개 특강 합격 일 차 강의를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방법 하나 짚어드리면, 그렇지요. 이동 중에 그리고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많이 들으시면 암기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합격 일 차 강의는 무조건 최대 반복해서 듣기 위주의 공부를 하실 걸 추천드릴게요. 제 우리 오 강에서 네, 즐겁게 만날게요. 공부 많이 하고 오세요. 아리아리 합격!